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영상을 꽤 심도 있게 그리고 심혈을 기울여서 영상을 선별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시장상에 맞는 매물들 위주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 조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선별한 영상이라도 거래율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그런 시장 상황이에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사실 어떻게 보면 A급 매물인데 초급매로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선별을 했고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런 매물 찾으셨던 분들은 한번 요즘 같은 시장 상황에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꼼꼼하게 한번 체크하고 검토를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제 우측편으로 보시면 서 있는 위치에서 지금 범섬하고 바다 조망이 멋지게 펼쳐져서 보입니다. 오늘 좀 드론을 좀 띄웠으면 좋은데, 아, 드론을 못 띄워서 좀 안타까운데요. 지금 서 있는 위치에서 바다 조망이 보일 정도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주택을 지어서 그리고, 어, 안에서 이제 뭐 이 층 정도만 된다고 해도, 어, 정말 서귀포의 멋진 바다 조망을 감상하시면서 거주하실 수 있는 그런, 어, 지역과 위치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귀포시 서호동이라는 곳이에요. 이쪽은 이제 혁신도시하고 그 다음에 동홍동에 있는 구제주의 핵심 지역에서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한 택지지구예요. 그러니까, 어, 전체적으로 전부 대지 형식으로 해서 조성이 돼 있는 그런, 어, 토지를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이, 이쪽에 있던 토지들 같은 경우는 한 사, 오 년 전까지만 해도 평당가가 꽤 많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과 위치이기 때문에 거래가 그렇게 또 이루어졌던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옆 필지 같은 경우도 이천십구 년, 이십일 년 정도에, 어, 평당 육백 정도의 거래가 됐던 거래 사례가 확인을 하실 수 있을 정도의 그렇게 데이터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아, 이 매물 평당 삼백오십만 원꼴, 그러니까 정말 초급매죠. 그러니까 바로 옆 필지가 이십일 년도에 평당 가격 오백 후반대, 육백에 가까운 거래가 이루어졌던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가 바로 요 토지인데요. 요쪽 편에 있는 토지인데 땅 모양은 지도로 여러분께 확인을 시켜 드릴 거예요. 건너편에 있는 토지 이천십구 년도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오, 육 년 전에 거래된 것도 지금 실거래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것도 뭐 거의 평당 오백 정도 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평당 삼백오십이면 정말 요즘 같은 시장상의 초급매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제주도에 좀 걱정 안 하고 중장기로 보유할 수 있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는 토지를 구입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아, 한번 오늘 매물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집을 지었을 때 남향의 주택을 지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뭐 용도 지역이 워낙 좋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일종 일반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 그리고 상가주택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보유를 하셨을 때도 어떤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안 받고, 안 받으시면서 장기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런 토지 요렇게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 초급매로 나왔을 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어, 빠르게 검토하신 후에 결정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주 제이 공항 기본계획고시가 이제 발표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공항이라든지 이런 호재들이 그나마 앞으로 생길 여지가 있고, 지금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는 거의 바닥 수준의 거품이 어느 정도 빠져 있는 그런 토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정말 제주도에 관심이 있고 아니면 뭐 제주도민들도 충분히 구입이 가능하신 그런 토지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결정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용한 법률 앤 세금팁 빠르게 하나 안내를 해드리면요. 여러분들 어, 간혹가다 그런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지목이 왜 대지로 돼 있지 않냐, 건축허가 받은 땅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떤 거는 대지로 돼 있는데 왜 건물이 없느냐, 이렇게 돼, 그런 질문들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보통 지목이 대지로 바뀌려면 건물이 준공이 돼서 완료가 됐을 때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태는 지목이 임야 전이라도 향후에 이제 건물이 준공이 떨어져서 지목 변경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토지, 이런 택지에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대지조성 사업을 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이 없다고 해도 대지조성 사업으로 이루어진 택지 같은 경우는 지목 자체가 대지로 처음부터 이렇게 바뀌어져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택지로 조성되어 있는 곳은 모든 기반시설이 완벽하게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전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지중화로 매립이 돼서 가로수 여러분들 깔끔하게 돼 있는 모습들 지금 현장에서 보실 수 있죠. 한번 이렇게 비춰봐 드리면 어, 전체적으로 전선이 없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오수관이라든지 상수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깔끔하게 정비가 돼 있는 지역이 바로 택지 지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보면 이 층으로 주택을 지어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워낙 뷰가 좋은 곳이라서 어떻게 보면 뭐 별장지로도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토지 같은 경우는 현장 나와서 여러분들이 꼭 눈으로 바다 조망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주변에 관공서 인프라 보시면 어, 이마트라든지 뭐 여러 인프라들이 가까이 위치한 곳에 자리 잡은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장기에 향후에 뭐 지, 제주도에 주택을 지으신다든지 할 때 분명히 만족스러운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 대지 면적은 삼백십팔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약 구십칠 평에 가까운 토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목은 현재 대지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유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지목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상가주택, 일반주택 여러 가지 용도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향후에 아, 다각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매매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김 소장한테 문의 주시고요. 오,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